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브 방송이 끝나고 바로 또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 라이브 방송에 놀러와 주신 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읽을 책은 왕자와 거지라는 책이에요. 어렸을 때 되게 많이 읽어보셨을 것 같은 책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적당하게 소리를 내면서 책을 읽어볼게요. 달개가 자고 있는 게 좀 시선 강탈이네요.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톰이 왕자를 만나다. 톰은 배가 고픈 상태에서 깨어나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이리저리 쏘다녔지만 머릿속은 아직도 지난밤의 화려한 꿈으로 가득했다. 런던 시내 이곳저곳 발길 닿는 대로 거닐면서도 자신이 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또 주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해 거의 관심이 없었다. 사람들이 난폭하게 떠밀고 몇몇은 욕설까지 퍼부었지만 몽상에 잠긴 아이한테는 그런 것이 모두 아무렇지도 않았다. 어느 결에 톰은 템플바까지 오게 되었다. 집에서 그쪽 방향으로 그렇게 멀리까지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걸음을 멈추고 조금 생각하고 나서 그는 또다시 몽상에 빠져들어 런던 성곽 밖으로 빠져나갔다. 이 무렵 스트랜드 스트랜드는 이미 시골길이 아니라 어엿한 도시의 도로구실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도시의 도로라고 하기엔 어딘가 부자연스러운 구석이 있었다. 길 한쪽에는 집들이 어지간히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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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었지만 그 맞은 쪽에는 으리으리한 건물들이 띄엄띄엄 들어서 있었기 때문이다. 이 으리으리한 건물들은 부유한 귀족들의 저택으로 그때만 해도 널찍하고 아름다운 정원이 강변까지 쭉 뻗어 있었다. 지금은 수천 평에 걸쳐 벽돌과 돌이 빈틈없이 에워싸고 있지만 말이다. 곧이어 톰은 제링 마을로 들어서서 아주 오래전에 세상을 뜬 어떤 왕이 그곳에 세워놓은 멋진 십자가 밑에서 휴식을 취했다. 그러고 나서 조용하고 아름다운 길을 다시 빈둥거리며 그러고 나서 조용하고 아름다운 길을 다시 빈둥거리며 걷기 시작하여 추기경의 으리으리한 저택을 지나 그보다 훨씬 더 웅장하고 거대한 왕궁 웨스트민스터궁을 향해 나아갔다.
돔은 우뚝 솟아오른 거대한 석조 건물들이며 쭉쭉 뻗은 날개벽이며 위압감을 주는 요새와 망루며 황금빛 빗장과 쭉 늘어서 있는 거대한 화강암 사자상을 비롯하여 그 밖에 왕족을 나타내는 다른 상징과 표시가 달린 어마어마하게 큰 돌문을 놀란 표정으로 쳐다보았다. 그렇다면 톰은 마침내 꿈에 그리던 소망을 이룬 것일까? 이곳이 바로 왕이 사는 궁전이었다. 만약 하늘이 허락한다면 톰은 왕자를 자기처럼 피와 살을 가진 진짜 왕자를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황금빛으로 빛나는 문 양쪽 편에는 살아있는 조각품이, 다시 말해서 머리끝에서 발꿈치까지 번쩍거리는 갑옷을 뒤집어 쓴 병사가 허리를 세운 채 눈썹 한번 깜빡거리지 않고 위풍당당하게 서 있었다. 시골에서 온 많은 사람들과 런던시에서 온 사람들이 혹시 왕의 행차라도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멀찌감치 서서 서성거리고 있었다. 화려한 사람들을 태운 화려한 마차와 마차 밖에서 그 뒤를 따르는 화려한 시종들이 왕궁벽에 뚫린 또 다른 으리으리한 문들을 통해 드나들고 있었다. 넉마를 걸친 불쌍한 톰도 가까이 다가가 점점 커져가는 기대감으로 가슴을 두근거리며 보초병들을 지나 슬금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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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바로 그때 그는 갑자기 황금빛 창살 사이로 꿈같은 장면을 보고 너무나 기뻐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다. 경건한 야외 운동과 수련으로 인해 피부가 갈색으로 그을린 잘생긴 소년 하나가 그 안에 서 있는 것이 아닌가. 소년은 아름다운 비단과 공단으로 지은 옷을 입고 있었고 그 옷에는 온갖 보석이 달려 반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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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반짝반짝 반짝거리고 있었다. 허리에는 보석이 박힌 작은 칼과 단검을 차고 있었으며 뒤꿈치가 빨간 멋진 반장화를 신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머리 위로 깃털이 늘어진 멋있는 자주빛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깃털은 반짝거리는 큼직한 보석으로 묶어두었다. 소년 옆에는 화려한 옷차림을 한 신사 여러 명이 서 있었다. 그의 시종들임에 틀림없었다.
아, 저분은 왕자님이야. 왕자님이라고. 눈꽃만큼도 의심할 여지가 없는 살아있는 왕자님. 진짜 왕자님이 틀림없어. 거지아이의 간절한 소원을 하느님께서 마침내 들어주신 거야. 톰은 어찌나 흥분했는지 숨도 제대로 내쉴 수 없었고 놀라고 기쁜 나머지 두 눈도 휘둥그레졌다. 즉시 그의 마음에는 모든 소망은 사라지고 오직 한 가지 간절한 소망만이 남았다. 즉, 왕자한테 가까이 다가가서 그를 실컷 쳐다보고 싶은 소망 말이다. 그래서 톰은 자신도 모르게 얼떨결에 문의 빗장에 얼굴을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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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밀고 말았다. 그러자 즉시 병사 하나가 톰을 거칠게 낚아채서는 입을 딱 벌린 채 모여 서있는 시골뜨기들과 런던의 백수건달들 사이로 내팽겨쳤다. 그러면서 병사가 이렇게 호통쳤다. 이 꼬마 거지 녀석아, 얌전하게 굴지 못해. 그러자 군중은 웃음을 터뜨리면서 거지 아이를 조롱했다. 그러나 어린 왕자는 얼굴을 붉히고 분카로 달려와서는 두 눈에 분노의 빛을 이글거리며 버럭 소리를 질렀다.
그러자 변덕스러운 군중은 그 소리를 듣고 하나같이 갑자기 모자를 벗었다. 그러고는 환호성을 질렀다. 병사들은 들고 있던 미늘창을 받들어 왕자에게 경의를 표한 뒤 문을 열었다. 빈곤의 왕자가 두덩이 옷을 벌럭이며 부안한 풍요의 왕자와 손을 마주 잡으려고 궁궐 안으로 들어서자 병사들은 다시 한번 미늘창을 들어 경의를 표했다. 에드워드 튜더 왕자가 그에게 말했다. 피곤하고 배고파 보이는구나. 나와 함께 가자. 그러자 시중 대여섯 명이 곧바로 달려나왔다. 그 까닭은 알 수 없지만 틀림없이 거지 소년이 왕자에게 다가가는 것을 막으려는 의도였을 것이다. 그러나 왕자가 손짓하자 시중들은 그대로 멈춰섰다. 에드워드는 그가 사실이라고 부르는 궁전 안에 으리으리한 방으로 톰을 데리고 갔다. 왕자가 명령을 내리자 시중들은 톰이 책 속에서나 보던 그런 음식을 금방 내왔다. 초라한 손님이 시중들의 따가운 눈총 때문에 기분 나빠하지 않도록 그들을 모두 밖으로 내보냈다. 그러고 나서 왕자는 톰이 식사를 하는 동안 옆에 앉아서 이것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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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곤충은 몇 시간 동안 끈질기게 왕자를 쫓아다니며 못살게 굴더니 마침내 어린 왕자를 홀로 남겨두고 물러갔다. 왕자가 곤충에게 화를 내며 왕처럼 둥치고 또 왕처럼 이것저것 우스꽝스런 명령을 내리는 동안 사람들은 그의 행동을 재미있어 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책을 읽는 ASMR이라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제가 11월부터는 라이브 방송을 꾸준히 하려고 해요. 요청받는 ASMR을 라이브로 들려드리거나 소통방송할 예정이니 라이브 궁금하신 분들은 방송 보러 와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 안녕히 주무세요.